어, 애터미를 만나 애터미와 함께 아름다운 동행을 하고 있는 스타마스터 윤혜숙 인사드리겠습니다. 귀한 시간을 내서 오셨을 텐데 어, 저 역시도 이렇게 이제 애터미를 만나기 전까지는 너무나 열심히 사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고, 그렇게 열심히 살았지만 제가 원하는 경제적인 자유는 결코 얻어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애터미를 만나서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지금은 너무나 행복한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자유를 얻다 보니까 어, 가끔씩 우리 회장님이 말씀하시던 뭐 돈이 없어서 아픈지 아파서 돈이 없는지 모르지만 그런 잔잔한 병들도 싹 없어졌고요. 그냥 하루하루 가는 게 계절이 바뀔 때마다 너무나 행복하다는 생각을 제 스스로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오늘 신정임 사회자님이 저를 옆에서 보시더니 자꾸 예뻐져요 라고 하시더라고. 예전에 저 모르시니까 지금 예쁜 거 옛날에도 예뻤겠다 생각하시죠? 아니에요? 좀 예쁜 것 같습니까? 예. 한 번도 예쁘다는 소리를 들을 거란 생각은 안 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어, 피부에 관심이 없었고 아름다워지는 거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어, 경제적으로 어떤 자유를 얻고자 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오로지 돈 버는 일에만 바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어, 예뻐지는 걸로 돈을 벌 거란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 그러나 뜻대로 되지 않자 제가 아, 이제는 부자 되는 거는 글렀다. 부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구나. 역시 유산을 좀 물려받든 로또 복권이 되든 이렇게 된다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한테는 그런 행운조차도 없으니까 보험회사에 가서 이제는 그냥 밥만 먹고 사는 그런 일을 해보자라고 마음을 접고 보험회사를 갔을 때 저한테 아토미 화장품이 왔습니다. 매번 거절을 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니까 더 하기 싫었습니다. 안 한다고 계속 거절을 하니까 저한테 정보를 주시는 분이 계속 그래도 끊임없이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마침내는 만나러 온답니다. 그래서 내가 딱 나가서 만나서 절대 나는 그런 일은 하지 않습니다라고 거절하러 나갔는데 그분의 얼굴도 저처럼 바뀌어 있었어요. 우리 화장품을 쓰고 그렇게 됐대요. 뭐 쓰고 이렇게 됐냐니까 분명히 제가 알기에 그분은 이백만 원대 고가의 화장품을 쓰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뭐 이백만 원대 이런 건 쓰지도 않았던 사람이지만 그 사람이 비싼 화장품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 얼굴이 한 육 개월 만에 봤는데 너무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아니 진짜로 이 싸구려 화장품을 쓰고 이렇게 됐냐고 하니까 분명히 피부는 아직도 새까만데 뭔지 모를 빛남이 있었어요. 얼굴에서.
그래서 아, 그 싸구려 화장품을 쓰고 그렇게 됐다는 그 말에 너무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 제품이면 단순하게 팔려나가겠구나, 그냥 팔리겠구나, 그러면 내가 보험회사를 다니면서 가용의 수입으로 좀 더 수입원이 생기겠구나, 이런 단순한 생각으로 애터미 화장품을 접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세 세트를 구매하면서 제가 한 세트를 쓰고 두 세트를 건성 피부가 저는 그 사람들은 나이가 들으면서 대부분 지성의 피부도 건성으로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수분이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다 보니까 건성 피부가 어, 굉장히 고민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건성 피부를 가진 분에게 두 분에게 줘봤습니다. 줬더니 어, 다 좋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 제 피부가 원래 지성 피부였기 때문에 뭐 트러블이 난다거나 또 이게 뭐 특별히 안 좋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이 좋다는 그 말에 가격이 보니까 너무 싸잖아요. 가격이 싸서 시작했던 일이 지금의 제자리를 여기까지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제품, 저를 바꿔준 아토미 육 종과 애터미에서 지금 하는 제품에 대해서 제 경험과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종 화장품을 처음에 제가 만났는데요. 근데 이 육 종 화장품이 왜 싼데도 그렇게 사람의 얼굴을 바꿔줄까라고 보니까 제품의 기술력이 너무나 독보적인 기술력들이 들어있는 겁니다. 첫 번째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고순도 정제 기술이죠. 시중에 많은 화장품들이 다 좋다라고 나옵니다. 화장품이 가지는 거는 어, 기능으로 가져야 될 게 미백이나 주름 개선이나 보습입니다. 그 세 개, 세 가지만 완벽하게 된다라면 분명히 나이가 들어도 탄력적인 피부를 유지를 할 건데 많이 엮고자 하지만 많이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유효 성분이 지천에 널려 있지만 그거를 많이 넣었을 때 산화가 일어나고 갈색으로 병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름다워져야 되는 화장품이 갈색으로 내어놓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 색도 개선 기술을 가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유효 성분을, 우리 피부에 좋은 성분을 마음껏 넣을 수가 있었던 거죠. 그 기술이 하나고, 두 번째는 생허브 바이오 기술입니다. 이 생허브 바이오 기술은 콜마 비엔에이치가 가지고 있는데 어, 예전에는 그냥 이 말린 약재에서 사용을 했다라고 하면 지금 생허브에서 유효물을 빼내는 기술입니다. 세 번째 기술력은 한방 발효 과학 기술인데 역시나 콜마 비엔에이치의 기술력입니다. 어, 발효 좋은 거는 다 아실 겁니다. 발효가 건강도 지키고 피부도 지키는데 그 이유는 어, 미생물을 완전하게 분해를 해서 효소를 만들어줌으로 해서 피부의 흡착력이나 피부의 영양 공급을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세 번째의 기술력이 있고, 네 번째의 기술력은 다중액정 캡슐 기술입니다.
콜, 한국 콜마가 가지고 있는데 어, 인지질을 이용해서 겹겹이 유효 성분을 싸서 우리 피부의 각질층, 제일 깊은 기저층까지 이 유효 성분들을 보내줄 수가 있어요. 그 보내주는 기술력 때문에 예전에 아마 화장품 바르실 때 많이 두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두드려, 두드렸던 이유는 우리 피부의 미립자와 화장품의 미립자가 달랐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하면 우리 피부는 백이나 백이십의 미립자를 가지고 있는데 기존의 화장품들은 백이십이 넘는 알갱이가 큰 입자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두드려서 문을 열게 해서 넣는, 넣는다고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얹어만 놔도 쑥 들어가는 걸 경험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아이크림 같은 경우는 주름이 깊이 배이신 분들은 깊숙이 그냥 얹어만 놨는데 많은 양을 얹어놨는데 쑥 들어가더라. 그거는 바로 이 다중 액정 캡슐 기술력 때문입니다. 초미립자를 가진 기술력 때문이죠. 이 네 가지 기술력으로 구성된 육 종의 화장품은 스킨. 스킨은 어, 가끔 저는 이제 이 사업을 하기 전까지만 해도 사실은 필요한 만큼 안 땡길 만큼 그냥 발랐, 발랐습니다. 로션 하나만 바른다든지 아이크림 하나만 바른다든지 그렇게 했었는데, 제가 이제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제가 다 체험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킨부터 야무지게 쓰기 시작했습니다. 스킨은 피부 진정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로션인데 이 로션에는 보습인자라고 하는 흑효모 베타글루칸이 들어있어서 공기 중에 수분을 로션을 바르고 가면 공기 중에 수분을 계속 피부가 빨아당기는 겁니다. 그래서 촉촉한 보습력을 어, 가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별도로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제가 건성 바뀐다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수, 그 수분크림 많이 찾죠. 그 수분크림 찾을 때 여러분들은 애터미에서는 수분크림이라고 별도로 나오지 않지만 로션을 권해드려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크림인데 아이크림은 가격은 너무 싸. 근데 기존에 아마 아이크림 같은 거를 여러분이 아마 그냥 평범한 서민들은 뭐 한 칠만 원대 썼을 거고, 좀 잘 사신다, 내가 돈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짜리 아이크림 사용하셨을 거예요. 근데 저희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주지 않고 이십만 원이 아니라 십만 원도 아니, 아니죠. 오만 원도 아니죠. 얼마 합니까? 만 오천 원 너무 싸잖아요. 너무 싼 그 아이크림을 내가 제대로 썼을 때 주름 개선의 효과를 가져오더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에센스인데요. 에센스 같은 경우는 저 십이 년도에 장년시상을 받았습니다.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실 건데 모 회사에서 그 다음 해에 장년시상을 에센스가 받더라고요. 근데 그와 가격 비교를 하면 한 열 배 정도 차이가 나요. 우리는 만 오천 원인데 그 회사 제품은 한 십오만 원 가까이 하더라고요. 근데 똑같이 장년시상을 받았어. 어떤 걸 써야 될까요?
비싼 거 쓰실래요? 돈 자랑한다고? 아니죠. 싼 거 쓰셔도 그만큼 피부에 많은 영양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에센스가 있습니다. 다음은 영양크림인데, 영양크림은 그야말로 그 영양이 듬뿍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피부가 막 처지잖아요. 처지거나 할 때 이 영양크림을 듬뿍 발라주면 피부의 영양 상태가 좋아진다라는 거는 내 몸의 건강 상태가 좋아지면 건강해지는 것처럼 피부의 영양 상태가 좋아지니까 탄력적인 피부로, 어릴 때의 피부로 돌아갈 수 있게 만드는 게 우리 영양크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비크림이 있는데, 이 비비크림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까지 하고 미백과 주름 개선 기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세트를 구매를 하셨을 때는 비비크림이 뭐예요? 공짜예요. 공짜 안 좋으세요? 좋죠? 공짜로 따라가요. 한 개씩 단품으로 샀을 때는 비비크림도 값을 줘야 되지만 세트를 샀을 때는 비비크림이 공짜로 따라갑니다. 그렇게 세트 구성을 해놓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 써봐라는 거겠죠. 비비크림을 공짜로 주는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편안하게 다 써봤을 때의 효능 효과를 빨리 느끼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어, 육 종의 기초 화장품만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나온 게 이브닝 케어입니다. 이브닝 케어는 아무리 화장을 잘한다 해도 잘 닦아내거나 씻어내지 않으면 안 한 거와 마찬가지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 들었을 겁니다. 저는 사실 이제 그렇게 피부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잘 씻어내고 이런 걸 좀 안 했었어요. 안 했는데 생기니까 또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딥 클렌징이, 어, 구성은 딥 클렌징, 폼 클렌징, 필링 젤, peel-off 팩으로 되어 있는데, 이 딥 클렌징은 일단은 화장한 피부 또는 남성분들도 화장은 하지 않지만 선크림을 발랐을 경우 또는 선크림도 안 바르고 내가 어쨌든 하루 동안 활동을 했다라고 하시면 이 딥 클렌징으로 깨끗하게 지워주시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어, 묻혀서 크림 타입이기 때문에 약간의 마사지 하듯이 손으로 가볍게 롤링을 해주시면서 티슈로 닦아내시면 되고요. 그러고 나서 폼 클렌징으로 세안을 하시는데, 저는 이 폼 클렌징에 굉장히 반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너무 거품력도 좋고 너무 세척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저희 그 폼 클렌징에도 베타글루칸이 들어있어요. 그거는 깨끗하게 씻, 씻어내고 났을 때 우리가 너무 땡긴다 하는 느낌을 받지 못하게 보습력까지 함유를 하고 있는 게 저희 폼 클렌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필링 젤인데, 한 번도 필링 젤을 뭐 각질 제거할 거라고 예뻐지는데 관심이 없다 보니까 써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 필링 젤을 사용했을 때 느낌이 어땠냐면, 기존에 제가 다른 화장품 일을 잠깐 했던 적이 있어요. 거기서 필링 젤을 만났을 때 한 개의 가격이 한 오만 원에서 칠만 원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근데 저희 필링 젤 얼마입니까?
칠천육백오십 원밖에 안 하지 않습니까? 그 제품이나 그 칠만 원짜리나 거의 효능 효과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필링 젤 같은 경우는 잘 사용 방법을 잘 가르쳐 주셔야 굉장히 필링 젤에 만족해 하십니다. 대부분은 이제 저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고객 만났을 때 말로 설명하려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말을 잘 안 들으시려고 해요. 자기가 아는 게 다죠. 그렇다 보니까 그냥 손을 내밀어서 짜드립니다. 짜서 필링을 가볍게 체험하게 해드리면 나는 살 게 없어요, 나는 할 게 없어요 하시던 분들이 그거는 하나 줘보세요 하는 게 필링 젤이에요. 그거는 하나 되게 좋네요, 줘보세요 라고 하시거든요. 그 했을 때의 느낌이 보습력까지 같이 가져주는 게 저희 필링 젤입니다. 다음에 peel-off 팩이, peel-off 팩인데 게을러서 안 했습니다. 그런데 하면 할수록 이 peel-off 팩에 대해서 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그냥 peel-off 팩을 바로 바르시는 게 아니라 앞에 제가 설명드렸던 오종의 화장품을 영양크림까지, 스킨부터 영양크림까지 싹 다 바르신 후에 듬뿍 바르세요. 되도록이면 듬뿍 바르신 후에 조금의 시간차를 두고 그 peel-off 팩을 바르시고, 제 방식입니다. 주무셔도 돼요. 주무셔도 되는 게 그냥 그 마를 때까지 기다리려고 하니까 시간이 한 시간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이 졸갑정이라 해야 되죠. 막 급한 성질에 못 기다리겠더라고. 그래서 자기 전에 저는 딱 하고 그냥 자버립니다. 자면은 어느새 나도 모르게 그냥 떨어져 있든지 아침에 막 떨어져 있는 나머지 그 peel-off 팩만 제거를 하면 되는데, 요렇게 사용을 했을 때, 요렇게 사용을 했을 때 제가 정말로 그 마-, 바뀌는 걸 많이 본 게, 저 역시도 이런 피부로 바뀌었지만 이렇게 십 종을 다 사용했을 때, 그것도 저는 요즘에는 뭐라고 이야기를 드리냐면 한 달 만에 다 써보십시오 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신 분들은 틀림없이 애터미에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제품이 좋으니까. 예, 이렇게 화장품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일드 시리즈라고 해서 어, 마일드 시리즈 제품이 나왔어요. 이걸 보고는 진짜 제가 <laughs> 예전에 게으르게 화장하던 때를 돌려주는 것 같아서 전 너무 좋았어요. 예, 버블 폼이 있는데 이 마일드 시리즈라는 거는 원료부터 에코스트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원료부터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버블 폼 해가지고 나온 폼 클렌징은 거품 폼 클렌징이에요. 시중에도 거품으로 된 폼 클렌징이 많이 나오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폼 클렌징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버블 폼의 가격이 팔천 원대밖에 안 하죠. 예, 그런데 그 포, 버블 폼과 같이 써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버블 폼만 세안을 하고 났을 때 아마 매끄러운 피부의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에코소닉이라는 모공을 케어해 줄 수 있는 기계가 나왔죠. 보조 상품인데 그 기계와 버블 폼을 같이 사용을 했을 때 진짜 깨끗하다, 내가 깨끗하게 내 피부가 씻겨 나갔다라는 느낌을 가지실 거예요. 그게 저희 버블 폼이고, 어, 그게 마일드 클렌징 워터는 저희 천연으로 된 솜과 사용을 하시는데, 어, 이거를 이제 사용할 때 가끔씩 되게 피곤하다 하면 예전의 시절로 제가 돌아갑니다. 그것만 가지고 우리 솜에다가, 저희 솜에다가 묻혀서 깨끗하게 한 서너 번 정도 닦아주면, 세 번 정도 묻혀서 닦아주면 너무나 깨끗해요. 깨끗한데 안 씻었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이 말, 그 클렌징 워터는 스킨 기능, 그 다음에 피부에 미용 성분까지 다 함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깨끗하게 지우고 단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말, 그 클렌징 워터는 되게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헬시 글로우 베이스. 저는 이제 이 제품을 선크림 대신으로 많이 써요, 지금은. 근데 이 헬시 글로우 베이스는 어, 삼중 기능을 갖고 있죠. 미백도 되고 주름 개선도 되고 자외선 차단까지 다 해줍니다. 근데 발랐을 때의 발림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시는 분은, 저희 스폰서 사장님 한 분은 항상 뽀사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걸 바르고 저희가 비비크림까지 발랐을 때의 피부와 바르지 않고 발랐을 때의 피부가 조금 차이가 나요. 그게 아마 이런 이제 조명을 받고 서 있으면 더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지금 그걸 바르고 비비크림까지 발란 피부입니다. 예, 그래서 헬시 글로우 베이스도 가격은 너무 저렴한데 여러분들한테 애용하는 제품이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어, 이제는, 어, 건강기능식품으로 넘어갈 건데요. 어, 비타민도 있고, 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메가쓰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오메가쓰리를 특별하게 복용을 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오메가쓰리가 혈중 지질을 개선시킨다거나 필히 우리가 외부로부터 섭취해야 된다는 상식 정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먹지 않았지만 오메가쓰리가 애터미에 나오니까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냐 하면, 오메가쓰리는 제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달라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냥 줘보세요, 줘보세요. 아, 이것도 국민건강기능식품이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가격이 비싸면 아마도 쉽게 사드시기가 힘들 거예요. 저희 오메가쓰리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의 함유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알래스카의 청정해역에서 잡은 정제어류를 씁니다. 그렇다 보니까 비린내도 안 나고 먹기도 너무 편한데 가격은 한 달분이 만 원도 안 해요. 삼 개월분이 만 구천이백 원에 드실 수 있기 때문에 필히 드실 수 있는 제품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다음에는 유산균인데 항상 잘 먹고 잘 사면 건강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살면서 잘 먹고 잘 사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좀 받아도 못 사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 유산균은 우리 장에 필요한 열 가지, 저희 유산균은 열 가지가 들어있고 거기에다 텐 플러스 해놨죠. 플러스가 또 있어요. 김치 유산균도 들어있고요. 어, 장까지 도달하는 생균으로, 친생균으로 되어 있고, 항상 그 환경이 바뀌면 저는 일을 못 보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뭐 길게는 일주일 이상도 가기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 살이 찌더라고. 근데 정상적으로 잘 먹고 잘 사는 유산균을 섭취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지금은 좋아진 상태예요. 그래서 유산균은 특히나 많은 분들이 그냥 어, 식사 후에 바로 드시면 훨씬 좋아요. 근데 이런 제품들이 건강기능식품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뭐가 없으면 못하죠? 돈이 참 중요하죠. 저는 항상 돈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냐면 돈을 막 따라가진 않은데 돈은 항상 제가 정의 내리기를 필요악이라고 했어요. 필요는 한데 잘못 쓰면 악이 될 수도 있는 거. 그래서 필요악이라고 항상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애터미를 통해서 그 경제적인 자유를 얻다 보니까 어느 만큼 좋으냐 하면 그냥 그 필요, 필요악이라는 악을 생각하지 않아도 좋고요. 내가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를 언제든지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정말 돈이 없으면 사 먹기 힘든데 저희 회장님은 미래를 보는 눈이 있어서 그런지 또는 그냥 대중들이 좋아할 수 있게 어, 그 머리가 너무 잘 돌아가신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서민들이 한번 먹어볼 수 있게 만들어진 제품들로 저희 애터미를 구성하고 있지 않나. 그래서 아무리 마케팅 플랜이 좋아도 제품력이 따라주지 않으면 이 진행을 그 제대로 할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저의 능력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 제품력 때문에 그냥 소비자한테 팔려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좋고 싼 제품을 만들어서 팔면 소비자가 안 올 이유가 없어요. 소비자는 계속해서 몰려오는데 내가 그에 대해서 그냥 장사꾼처럼 파는 게 아니라 내가 체험한 걸 그대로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감동을 전달한다라고 하는데 코끼리가 있잖아요. 코끼리가 점프하는 거 보셨어요? 안 보셨죠? 예. 코끼리는 점프를 할 필요가 없대요. 코도 길고 해서 점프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애터미 제품 설명을 들으셨는데 여러분들이 이 제품에 대해서 연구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뭐 해야 되죠? 써보시면 돼요. 그냥 써보시면 되는 거지 가끔씩 연구하시는 분들도 많이 나오시더라고. 그래서 연구는 하실 필요가 없고 이 제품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써보시고 제대로 느껴보신다라면 여러분이 원하는 많은 것들을 애터미에서 찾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제품을 만난 것만 해도 고객 성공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고객 성공이 된다는 거는 고객 호주머니를 정말 절약을 시켜주는데 내가 필요하지 않은 필요 없는 돈을 낭비를 적게 해주고 대신에 이 제품을 써서 내가 체험을 해서 그대로 전달을 한다라면, 감동까지 전달한다라면 뭐가 되죠? 월천대, 월천남이 될 수 있는 일이 애터미 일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되는 일이 없었기 때문에 믿지 않으실지 모르겠지만 처음 한 걸음이 제품을 써보는 일에서 시작을 하신다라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균형 잡힌 삶이라는 어떤 단어도 듣게 되실 거고, 아, 내가 경제적인 자유, 시간적인 자유 여러 가지를 누리면서 정말 균형 잡힌 삶을 살고 있구나라는 어떤 성공자의 마음을 얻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애터미 제품을 통해서 모두 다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